아, 그 마크롱 프로젝트 바른미래당 경남도당 어, 오늘 세 번째 어, 홍보 캠페인 나왔습니다. 어, 창원의 그 소답시장이라고 어, 큰 오늘 장날인데 홍보 캠페인을 어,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마크롱 프로젝트 청년 어, 이공삼공 사공 어, 출마자 어, 오십 퍼센트 공천 보장, 그리고 어, 최대 총선 비용 일억 원 지원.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나와서 전단지를 어, 돌리고 있습니다. 네. 어제는 전단지를 한 삼백 개를 돌렸습니다. 예, 오늘 목표는 한 오백 장 나눠주는 거를 갖다 목표로 해서 한 오백 장을 들고 왔습니다. 예. 어, 강익근 도당위원장님은 이제 선거운동을 하시고, 또 우리는 우리대로 어, 마크롱 프로젝트 홍보 전단지를 돌리고 있습니다. 예. 어, 뭐 장날 분위기가 어, 물씬 나는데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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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강익근 도당 그 직무대행께서는 어, 선거운동을 하시고 계시고요. 저희는 어, 이 마크롱 이 프로젝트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 마크롱 프로젝트가 뭐냐? 이제 그 청년 세대교체 프로그램입니다. 예, 청년 당원을 갖다가 우리가 적극적으로 모집을 해서 어, 좀 젊고 어, 좀 역동적이고 생동적인 어떤 어, 이제 인력 구성을 갖다가 이제 만들어 보자. 어, 뭐 이런 취지에서 어, 지금 마크롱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아, 제가 예, 전단지를 또 소개를 드리자면, 이 바른미래당 경남도당 마크롱 프로젝트, 예, 미래세대 여러분의 과감한 도전이 필요합니다. 바른미래당 청년 출마자 파격적인 혜택, 공정한 국민공천 시스템, 이공삼공 사공 세대 오십 퍼센트 공천 보장, 청년 출마자 총선 비용 최고 일억 원 지급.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바른미래당 경남도당 이제 약도가 있고요. 어, 그래도 페이스북 바른미래당 경남도당을 치시고 들어오시면 되고, 네이버 밴드에도 바른미래당 경남도당 이공이공을 치시고 들어오면 됩니다. 이어서 당원 모집도 어, 광고해 드립니다. 바른미래당 경남도당에서는 세대교체 바람을 일으킬 젊고 열정 있는 당원을 모집합니다. 어, 경남도당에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세요. 네이버 검색창에 바른미래당, 온라인 당원 가입도 어, 바른미래당. 이렇게 내용이 구성된 전단지를 창원의 의창의 소답시장에 와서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백 장을 나눠줄 목표로 지금, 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에, 에, 어, 의창구의 출마 예정자이신 강익근 위원장님께서는 선거운동을 하시고, 어, 도당에서는 전단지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예. 자,
내가 끌고 가는 게 더 나아.
정답은 발로 뛰는 겁니다. 정답은 현장에 와서 뭐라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을 찾으러 여기에 나왔습니다. 예. 자, 자, 잘 받아가십니다. 예. 음. 어, 어이구. 야,
자, 명태포라고 불러주세요.
야. 이거 위치를 바꿔서, 예. 어,
아,
어디 갔지? 우와.
비싸게.
야, 이 되게 사람이 많습니다. 이 뭐 차가 지나기 힘들 정도로 장날이라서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예. 자, 오백 장 가자. 어, 자, 홍보와 선거운동을 갖다가 동시에 지금 진행하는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예. 자, 어, 어, 밥값하는 바른미래당 경남도당이 되겠습니다. 예. 창원 의창구 국회의원 예비후보 강익근 어, 예비후보를 주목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 우리는 또 차에 꼽는 게 이게 또 전문인데, 차에 꼽는 게. 자, 이제 종료를 하겠습니다.